야! 요건 못 봤지? 일선을 잇는 묘수. 이것도 악수죠. 왜냐하면 축이 유리하면 나갈 수도 있었는데. 아, 그 다음 이제 이때부터는 그냥 많은 걸 했으니까 이제 지켜가면 되겠, 되겠죠? <laughs> 아니, 아니 화가 너무 난 거 아니야? 약간 그 착수에 감정이 섞인 속도인데? 마치 제가 여기를 둘 줄 알고 준비를 하는 사람처럼. 안녕하세요. 자, 삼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뭐야 이게? 야, 이건 뭔 수입니까? 일단 뭐 붙이면 되겠죠. 붙이고 젖힐 때 늘어서 뭐 오구 정도 쳐서 지키면 좌변 벌리면 되겠죠. 좌상기 여기, 아, 안 받았어. 음, 안 받았어. 그러면 여기서는 어떤 수가 좋을까? 자, 여러분 여기서 어디가 좋을까요? 여기가 좋아 보이죠? <clears throat> 적의 급선 나의 급소다. 원래 이걸로 백이 호구를 쳐서 모양을 갖춰야 되는데 안 났잖아. 짠. 자, 이거 백돌 세 점 살 수 있습니까? 물론 살려면은 살 수는 있어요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빠지겠다, 그런 얘기죠. 그냥 있는 거는 궁도가 안 나오니까 빠져야 됩니다. 빠진 다음에 다음에 이에 일 갖다 놓으면은 사는 궁도거든요. 오, 그래도 이걸 보네. 야, 그러면 잠깐만, 여기서 빠진 수를 그래도 어쨌든 봤어요. 내심 못 볼 줄 알았더니 잡으러 가는 치중수는 이일 때 여길 넣으면은 여길 찝히고 끊어오면은 약점이 많겠죠? 그러면 여기서 그냥 젖힌다. 젖히면 그냥 젖히면 눈다. 치중하면 찝고 놓을 때 끊으면 단수를 쳐놓은 다음에 축이 어떻게 됩니까? 일단 축은 유리하네요. 자, 젖히고 둘 다 딴, 다다, 다, 다, 다. 얘는 맞고. 아, 안 되는구나.
얍! 되는 수를 본 것 같은데? 자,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야! 요건 못 봤지? 일선을 잇는 묘수. 역시 수읽기의 차이를 보여주는 거죠. 이제 끊으면 먹여치겠다. 이러면은 백이 잡혔잖아. 이을 수가 없어요. 단수라. 그럼 이걸 치고 때릴 때 넘어가야 된다는 건데 너무 비참하지. 결국 상대가 일선 젖히는 수를 못 보고 일선 젖히고 잇는 수를 못 본 거죠. 수읽기의 클래스 차이. 역시. 이렇게 또 상대는 좌상기가 다 잡혀가는군요. 자, 이거 뭐 백이 망했죠 완전히. 아까 요거 하나 쳐놔도 되는데 근데 자체로 백이 너무 망, 망했으니까. 지금 보면은 간신히 네 점 살아갔잖아요. 아까 요거 쳐놨으면 이제 다 잡는 건데 이렇게만 해도 지금 완전히 그 백이 쫄딱 망한 형태죠. 이거는 또 이제 상대가 약간 이성을 잃은 속도가 나오죠. 자, 이거 젖히고 살아야 됩니다. 또 젖히면 또 잡혀요. 이것도 이렇게 빠져서 최대한 궁도를 넓혀서 살았어야지. 야, 이거 너무 비참한 거 아닌가? 이러고 이제 또 여기 협공 나가면은 협공 갈 필요도 없이 자, 그냥 이것만 먹겠습니다. 자, 한 점만 단수 쳐서 잡고, 자, 끊어놓고 이제 늘겠죠. 협공 가면 이것도 악수죠. 왜냐하면 축이 유리하면 나갈 수도 있었는데. 자, 그 다음 이제 이때부터는 그냥 많은 걸 했으니까 이제 지켜가면 되겠, 되겠죠? <laughs> 아니, 아니, 화가 너무 난 거 아니야? 약간 그 착수에 감정이 섞인 속도인데? 마치 제가 여기를 둘 줄 알고 준비를 하는 사람처럼 굉장히 화가 많이 난 것 같죠, 상대가. <laughs> 아, 나 진짜. 왜 그래? 좀 미안하다, 그럼. 스스로 양곤말을 만들겠다는데.
<laughs> 자, 일단 실리로 최대한 땡기면서 지금 생, 상대는 생각이고 자시고 뭐 할 게 없어요. 이분은 생각이 아니라 감정으로 바둑을 두고 있으니까. 자, 자, 단수치고 늘면서 <clears throat> 한 점을 먹었지만 뭔가 개운하지 않은 모양이죠. 자, 들어서. 자, 자, 일단 있고 좌상귀는 살아있죠. 여기 놓으면 이으면 되고, 때리면 이렇게 놓으면 되고. 감정적으로 바둑을 두면 안 되는데. 자, 찔러고 치면 붙였을 때 상대가 끼우는 수를 볼 것이냐인데, 근데 뭐 이렇게만 하고. 뭐야 이건? 있는 게 일단 선수인데? 한, 이거 끊어먹는 거 있죠? 아, 바꿔치기. 에이, 그래. 주는데 먹겠습니다. 여기서 또 끊어가면 되거든. 바둑을 너무 감정적으로 두잖아. <clears throat> 자, 두 점머리 끊겠죠 또? 안 끝내? 여기 약점 있는데. 자, 응? 자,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계속 그냥 기계 만드는 거예요. 근데 막는 게, 아, 이렇게 해서 자, 하나 찌르고 한 칸. 너무 괴롭죠? 또 밑으로 기어야지. 늘고 늘고. 뭐야? 왜 잡혀줘? 자, 뭐야?
자, 이렇게 또 하고 그냥 귀 또 지키고. 여기 끊어간 약점이 좀 있는데요, 지금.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. 자, 일단 한번 쉬어볼까요? 일단 지금부터의 수순은 의미가 없습니다. 그냥 상대가 어디까지 꼬장을 부리는지 그거를 보시면 돼요, 그냥. 너무 많이 당했던 것이기 때문에 이상할 것도 없군요. 자, 이런 건 잡을 마음 없습니다. 살아가라. 살아가라, 살아가라. 자, 끊는 수 계속 보는 거죠. 귀의 맛도 없애면서. 음, 자, 붙이면서. <laughs> 이해가 안 가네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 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자, 뭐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어, 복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복귀할 게 좌상귀만 복귀하면 돼요. 이 바둑은 너무 터무니없는 바둑이라 복귀할 게 없습니다. 자, 요렇게만 마무리하고 좌상귀 형태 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좌상귀에서 한 칸 걸쳤을 때 세 칸을 받는 수는 뭐 어렴풋이 본 것 같긴 한데 이게 이제 프로 바둑에서 나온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아마추어 인터넷 바둑에서 상대들이 둔 기억은 있어요. 근데 일단은 뭐, 뭐 나쁜 수다 좋은 수다라고 하기 전에 그냥 뭐 별거 없는 수. 왜냐면 어차피 붙여 당기면 이거 받아야 되니까, 받아야 되잖아. 그럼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. 자, 이게 이제 이거의 정석이에요. 여기서 여기서 이제 백이 손 뺐어. 붙이고 젖히고 넣으니까 호구치고 가니까 백도 딱 벌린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이제 정석 같은 느낌이잖아. 그래서 이 수는 특징이 그냥 뭐 그냥 그저 그런 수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여기서 이제 실전에 상대가 안 받아가지고 여길 당했잖아요. 이거 받아놔야지. 이거 하니까 딱 막으면 끊었을 때 두 점머리 젖히면서 탈출하는 수와 잡는 수가 맛보기죠. 그럼 백이 빠져서 이렇게 교환한 다음에 두 칸 정도 벌리는 게 일반적인 진행인데, 일단은 흑의 실리가 괜찮기 때문에 흑이 당연히 만족이고, 여기서 이제 수순 중에 삼으로 왜 안 맞고 느냐. 어차피 막으면 이렇게 놨을 때 나중에 끊는 약점 존재하죠. 그럼 이 돌이 여기 있는 게 이득이란 얘기죠. 어차피 늘었을 때도 손 뺄 수는 없으니까 빠지는 게 있으니까요. 그래서 느는 겁니다.
어쨌든 이렇게 당해가지고는 요돌이, 요돌이 가까이에 있으면 일선을 젖히는 수가 또 있긴 있거든요. 예를 들자면은 지금 여기에 돌이 있다고 가정하면 이거 젖히고 이렇게 젖혀서 넘어가는 수가 있긴 있는데 이 멀잖아 또. 멀면은 한 칸 떴을 때 넘어갈 수도 없습니다. 그래서 백이 그냥 망한 거지. 그러니까 최선은 이거예요. 역시 맞고 넣은 다음에 잡을 때 두 칸. 이게 최선입니다. 근데 이렇게 해도 역시 한 점을 잡은 흑쪽이 훨씬 더 만족이란 얘기죠. 원래 백의 귀였는데 흑의 집으로 만들어졌으니까요. 집주인이 바뀐 거잖아. 일단 이렇게 잡혀가지고는 여기서 승부가 끝이 났고, 그 다음부터는 상대가 솔직히 꼬장바둑을 둔 거지 별로 여러분들이 배우실 수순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삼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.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